Cobong Pinca. Cobong Pinca. <laughs>
어, 어, 오늘 세차로 꼭 가야 되겠다. 이 도배지 꺼내야 된다. 오늘 견적을 하나 보러 왔는데 일단 여기네. 몇 도랬지?
네? 네.
예. 아, 계, 기다리고 계셨구나. 나와 계셨구나. 무기가 치웠습니다. 여기 지금 다섯 번째 일감을 또 주셨는데, 이제 고양이가 살았는지 개가 살았는지. 어, 이게 뭐야 이게. 와, 장난 아니야. 어, 냄새 장난 아니다. 아, 참. 뭐? 시공해 보겠습니다.
얘 뜯지 말라고.
네, 오늘 시공 마치고 이제 가는 길에 오늘 금요일이라서 아들이 또 피자를 먹고 싶다 해서 피자를 사러 왔습니다.
전방에 사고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시공을 했는데 서비스로 누수 때문에 시공을 했는데 서비스로 몇 군데를 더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분 좋게 해드렸습니다. 해드렸는데 나중에 시공을 다 끝나고 나니까 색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는 겁니다. 색이. 그러면 색을 또 바꾸시겠대. 본인이 골라놓고. 근데 문제는 원래는 그 한쪽 벽만 하면 되는데 그분이 해달라고 해서 다른 면들도 다 해드렸거든요. 근데 색을 바꾸면서 이것도 다 해 놓으라는 겁니다. 그런 게 어딨어. 그쵸? 그러니까 서비스로 해드린 건데 다시 해달라 하니까 할 수 없는데, 문제는 이분이 좀 특이해요. 전화를 받아보더니. 그래서 결국 돈 물려주고 어, 예, 돈 물려주고 그냥 안 하겠다 해버렸습니다. 뭐 이런 일 저런 일이 있습니다. 그래도 도배는 큰 손해가 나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와이프가 피자를 사왔습니다. 자, 피자 먹고 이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금요일은 카카롱스.
수고했습니다. 쪽에 천장, 어, 방 천장 다 해야 되고 벽을 다 해야 돼. 벽 다 하고 커튼 벽 다 하고 커튼 박스, 그리고 거실 다 하기. 즉 커튼 박스도 제가 다 하는 걸로 체크를 해 놓을게요. 예. 오늘 토요일인데 오전에 봉사활동하고 견적이 왔습니다. 견적 문의가 왔는데 다음 주에 방문할까 하다가 견적은 좀 빨리 가는 게 좋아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여쭤보니까 된다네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 갔더니 뭐 계약을 바로 했습니다. 이십사 평 아파트입니다. 요 앞에 갔던 견적은 비싸게 쳐가지고 놓쳐버렸습니다. <laughs> 이, 이게, 이게 동네마다 금액이 좀 다른데 그날따라 왜 비싸게 불렀지? 또 비싼 집에서 싸게 부르고 싼 집 가서 비싸게 불러요.
그게 아니고 저기는 손이 많이 가는 집.
제, 제 값을 불렀는데 손이 많이 가는 집이라서.
기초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 집.
네, 견적 가가지고 놓친 일이 잘 없는데 그날 놓쳐서 좀 아쉽더라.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한테 연락해야지.
화이팅입니다. 아, 꽃 폈다. 이제 벚꽃 구경 가야지. 네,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아파트 단지에 또 부분 도배를 해야 돼서, 새 아파트의 경우는 이제 부분 도배가 종종 있어요. 일부 벽이 찢어져 가지고. 근데 부분 도배인 경우는 뭐 잘 안 가려고 하는데 우리 아파트라서 <laughs> 가까워서 오늘 갑니다. 와, 짜리.
아, 여기 완전 했어요.
음.
여기다 싸.
도배 마치고 견적이 하나 있어가지고 지금 바로 와봤습니다. 완전 산꼭대기야. 저 내가 들게.
일 다시 칠에
견적 보고 왔습니다. 계약을 했습니다. 다음 주, 다다음, 다다음 주까지 잡고 있네요. 이번 주 좀 일이 없으면 꼭 구경 한번 가볼까 했는데 매일 다 일해야 되겠다, 그자?
응.
어, 내려가면 아, 오전에 시공하고 견적 갔다가 어, 그리고 날씨가 좋아가지고 와이프와 똥개하고 황령산 한 바퀴 돌고 왔습니다. 두 시간 정도 운동하고 왔습니다. 음, 지난 토요일에 갔던 집이 탑지로 견적을 받았는데 실크로 바꿔야 된대요. 그래서 실크 벽지 고르러 지금 출발했습니다. 저녁 여섯 시간 넘고 있습니다. 아, 이 차까지 걸어가야 돼?
제일 많이 하는 말.
응? 어, 맞아. 이 거울이 문제다. 오늘부터 큰 공사가 있습니다. 실크로 스물네 평? 스물네 평인가?
정도 되겠네.
어, 해야 되는데 오늘 아침부터 이제 작업을 하려고 했어요. 안 오후부터. 근데 어제 밤늦게 갑자기 조금 보류를 해달라 해가지고 아유 또 뭐 마음이 바뀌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어제 실컷 놀았죠. 놀았는데 오늘 다섯 시에 연락이 오셨어요. 그대로 진행하겠다고. 티비를 설치하다 구멍을 내버리셔서 새 아파트인데, 그래서 여기 벽지를 시공해야 돼. 어, 잠깐 잠깐 잠깐. 칠 층이었나? 와이프랑 이거를 이제 며칠, 한 이틀? 삼 일 이틀 오늘 그냥 지나가는 길에 기초공사를 해야 돼서 왔습니다.
여기는 그냥 실크인데 시멘트 벽 위에다 그대로 발랐어, 실크를. 지금 기초공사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혼자서 치는 실크로는 역대급 사이즈입니다. 아, 이제 부직포 작업을 거의 다 끝냈는데 엄청나게 안 뜯긴다. 다른 면은 그냥 해도 될 것 같다. 자, 오늘 하루 일, 일과 끝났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에 왔어. 내일은 천장이랑 시공하면서 또 일부 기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이튿날 도배 시공 시작합니다. 오늘 천장하고 일부 벽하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맞았나? 오늘 실크 상당 부분 하고 이제 갑니다. 이제 내일 방들 남았습니다. 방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전 시공을 마쳤습니다. 이게 윗부분이 이제 말라서 펴지는데 아랫부분은 아직 조금 젖어 있습니다. 음, 펴지는 데는 또 펴져 있고요. 네, 실크 시공 완료했습니다. 이십사 평 전체네요, 실크. 아직 뭐 말라야 되는 곳들도 있고, 아, 이게 풀 좀, 풀가루가 좀 날리긴 합니다. 네, 시공 완료했고요. 실크는 좀 마르는데 좀 더 걸릴게요. 음. 음. <laughs> 오늘 삼월의 마지막 날 도배하러 갑니다. 오늘 삼월의 마지막 날 맞지?
응, 삼십일.
삼십 일. 오늘, 오늘도 화이팅이다. 와, 아침마다 일어나가지고 진짜 이번 달은 정말 부지런히 살았다. 신발끈 잘 묶어. 네, 삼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실크 도배. 이번 주는 전부 다 실크였어요. 어, 아직 뭐 도배 시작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는데 <clears throat> 합지는 이제 준고수가 된 느낌이고, 실크는 그만큼 접해볼 기회가 없었어요. 짧게 짧게 작게 작게 했었는데 이번에 이 스물네 평 실크를 시공을 했습니다. 자, 오늘도 도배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요일 마지막입니다.
나?
오늘은 금방 끝날 게다. 아, 신축인데
오늘 점심 뭐 먹지?
어, 뭐 먹고. 아,
나는 내가 저층을 좋아하는 것 같다.
어, 도저히 편하다, 살아보니까.
어.
동그라미 잘라서 모양 최대한 맞춰서 붙이자. 그걸 왜 늘려가 붙이게?
아, 아 조금만. 근데 걸려.
그럼 저기, 그럼 저쪽에 해놓고 저쪽에 또 어, 저 입구, 입구도 찢어졌다 하시더라고.
아, 저거 봐서 해줘.
여기를 찍어 놓고 갔대요, 이사하는 사람이. 여기는 아직 심지가 좀 말라야 될 것 같고 붙이고 있나. 여기도 벽을 잘못 들었다 해가지고 바르면
와, 한 면도 엄청 오래 걸리네.
여기 삼월의 마지막 날을 도배를 끝나고 이제 쉴 줄 알았는데 견적 문의가 몇 군데 와서 그냥 밥 먹고 바로 견적 가기로 했습니다.
견적 가는 거야?
큰 공사는 따놔야지. 못 쉰다? 망했다. 몸 다 베리겠다. 밥 먹고 견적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벚꽃이 막 휘날리네. 와, 이제 진짜 봄날씨다. 다대포까지 왔다. 견적 오늘 풀칠하고. 와, 이 벚꽃이란
나 저러다 뭐 공주님처럼 살 줄 알았는데 공주님처럼 살고
이게 공주다. 이거 공주. 어, 공주.
공주 뭐, 뭔 공주.
어, 도배집 사장, 도배집 나라의 공주.
아,
자, 어떤 집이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자.
큰 집이 기다리고 있겠지.
어, 어, 이렇게.
여기는 저기 대고 이렇게 끌고 와도 되겠다.
어, 어?
이 방은 괜찮은데.
어, 어.
천장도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거 떼도 되는지 물어봐야겠다.
자, 오, 오늘 도배 마치고 견적 하나 보고 왔습니다. 이제 좀 씻고 어, 한 시간 있다가 또 다른 견적을 보러 갑니다. 여기는 주인이 계셔가지고 씻고 가야 돼. 그냥 가면 냄새가 너무나. 수고했습니다.
그래.
네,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도배 견적하고 이제 뭐 커피 사 먹으려다가 직접 갈아서 먹고 있다. 안녕하세요, 도배입니다. 계약 성사하고 또 내려갑니다. 여기도 실크.
밥 먹으러 가자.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삼월달 끝을 내고 사월달 이거 다 다음 주 시공 이제 삼월 삼십일일 오늘 도배 견적, 아, 시공 끝내고 그 다음에 어, 도배 견적 두 군데 갔다.
응.
한 군데는 주말 지나서 연락 준다는데 이제 점점 실력이 붙고 있습니다. 뭐 합지는 이제 마스터했고 실크도 계속 하는데
응.
입니다. 주말 내일은 또 봉사활동하고 오후에는 꽃구경이나 좀 갔다 와야 되겠다.
어디로 갈 거야?
경주 갔다 오자. 드라이브 갔다 오자. 오랜만에 다녀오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아, 맛있는 거 먹자. 고기 먹자. 고기 먹자. 고기 땡기네. 맞지?
맨날 똑같은 거.
땡기네.
짬뽕, 칼국수, 더하다 삼겹살. 여기서 벗어나질 못한다.
얼마 얼마 저렴하노.
응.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밥 맛있게 먹었어.
음.
이렇게 삼월달이 이마 이렇게 찍지 마. 삼월달이 이렇게 끝이 납니다.
왜 버그 났어?
어, 벗어났어. 보자. 자꾸 벗어나.
상태 완전 후지.
어, 자, 수고했습니다. 사월에 만나겠습니다.
아, 추워.